안녕하세요. 매력이 넘치는 남자 매너남 발전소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중년의 여성에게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 가지 답변이 있었지만 대부분 인성이 좋고 착한 남자라고 대답을 합니다. 물론 속물 같아 보여서 다 말하지는 않았지만 잘생기고 돈 많은이라는 말은 생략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잘생기고 돈 많고 매너까지 좋고 유머까지 겸비한 중년 남성의 주변에는 수많은 여성들이 자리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컨텐츠를 위해서 커플 매너저를 하고 있는 친구와 장시간 통화를 해서 이것저것 궁금한 점을 물어봤는데 대부분의 중년 여성들은 그 사람의 인성을 알아보기도 전에 차 한잔 마시는 것에서 관계를 더 진행시키지 않으면서 한마디 한다고 합니다. 필이 안 와요. 그놈의 필, 느낌. 맞습니다. 그 남자가 수백억대 부자라면 모를까. 여성들은 그 남자에게 끌리지 않으면 더 이상 그 사람과 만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키 작고 못생기고 땡전 한 푼 없었던 제가 리즈 시절에 카사노바로 살아갈 수 있었던 그 노하우를 알려드릴 테니 매일 외로움에 몸부림치고 자기 위로하며 하루하루 살아가시는 우리 남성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여성의 마음을 끌어 당길 수 있는 비법 10가지 중 그 첫 번째, 잘생긴 남자. 여러분, 저는 어릴 적에는 정말 귀엽고 눈웃음이 많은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고1 때부터 술, 담배를 하고 30년 가까이 나이트를 전전긍긍하다 보니 지금은 마탱이가 같지만 어릴 적에는 정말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건 타고나는 거라서 오징어인 여러분들은 잘생긴 사람의 삶을 살아보지 않아서 공감이 안 되시겠지만 그래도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요즘은 성형수술을 많이 하시는 남성분들도 있고 운동을 꾸준히 해서 탄탄한 근육을 만드는 것도 좋고 스타일도 본인 체형에 맞게 좀 꾸미고 머리숱이 없다면 흑채나 가발로 커버를 하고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향수를 검색하셔서 향수도 좀 뿌리고 말입니다. 어린 친구들이야 그냥 얼굴만 보고 남자를 만나지만 여성들이 말하는 이 외모는 제가 설명드린 모든 부분을 종합해서 외모라고 칭합니다. 두 번째, 능력 있는 남자. 돌싱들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보면 남성들은 살아보니 다 고만고만하더라, 그래도 이쁜 여자가 좋더라였고 여성들은 살아보니 다 고만고만하더라, 그래도 돈 많은 남자가 좋더라였습니다. 물론 남자 입장에서도 돈 없는 여자보다는 돈 많은 여자가 더 좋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년에 말하는 이 능력에는 여러 가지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돈, 지위, 권력이 있는 남자를 좋아하는 건 여성들의 신분 상승의 기회이기도 해서 이런 남자의 주위에는 여자들이 끊이질 않습니다. 돈이 많이 없다면 일단 부지런해야 합니다. 매일 운동을 해서 탄탄한 근육을 유지하고 그녀를 위해서 가끔은 소소한 이벤트도 준비해주고 집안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고 할 수 있으면 직접 요리를 해서 선보이는 것도 남자의 능력입니다. 세 번째, 모성애를 자극하는 남자. 모성애 자식에 대한 어머니의 본능적인 사랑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마마보이와는 다른 성격의 단어입니다. 여성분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누가 봐도 남자답고 건강해 보이는데 그 남자를 보고 자기가 지켜주고 싶다고 말입니다. 내가 챙겨줘야 할 것 같고 내가 보살펴줘야만 할 것 같은 이러한 모성애를 부르는 남성은 귀신같이 모성애가 강한 여성을 알아보고 그녀들의 사랑과 케어를 받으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평안하게, 여성들은 조금 고달프게 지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은 타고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푸근한 남자. 중년의 나이에 못된 놈 만나서 마음 고생하고 힘들게 혼자서 살다 보니 이제는 아빠처럼 푸근하고 내 마음을 다독여주는 남자를 여자들은 좋아합니다. 지금은 없어졌지만 한때 아빠방이라고 유행했었습니다. 호빠는 젊은 친구들이 접대를 하지만 아빠방은 중후한 중년이 여성들을 접대하는 곳입니다. 혹시 일해본 거 아니냐고요? 사실 면접 보러 갔었는데 못생겨서 떨어졌습니다. 아무튼 이 아빠방은 중년 여성뿐 아니라 20대 초반의 업소 아가씨들도 지친 심신을 달래러 많이 찾아서 한동안 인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푸근한 아빠 같은 남성들을 중년 여성들이 선호하는 남성입니다. 다행히도 이러한 중후한 미소로 나를 예뻐해주고 사랑해주는 남자라고 생각이 들면 중년 여성들은 외모가 별로이거나 배가 많이 나와 있어도 의외로 이런 남성을 선호하는 여성들이 있으니 뚱뚱하고 못생긴 우리 중년 남성분들 부성애를 장착해서 그녀의 외로운 마음을 달래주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스마트한 남자. 중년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학벌이 좋거나 학위를 가지고 있거나 특정 분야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즉 뇌생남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그렇다고 잘난 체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이렇게 똑똑한 남자들은 일단 평소에 독서를 많이 합니다. 저는 술고래 생활을 할 때는 책을 읽지는 않았지만 평소에 워낙 호기심이 많은 편이라서 깊이는 얇지만 정치, 사회, 문화, 경제 등 사회에서 일어나는 이슈들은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연애를 할 때 항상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로 그녀들의 귀와 뇌를 즐겁해준 기억이 나네요. 에휴, 다 옛날 일입니다. 여섯 번째, 남자다운 남자. 여러분, 제가 소시적에 부족한 외모에도 불구하고 여성들의 인기 많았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예전에 신동엽이 진행했던 티빙에서 방영했던 마녀사냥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낮저밤이 낮이밤저 같은 말 말입니다. 즉 낮저밤이는 낮에는 부드럽고 고분고분하다가 밤에는 왕성한 성욕을 분출한다는 뜻입니다. 남자들이 낮에는 현모양처 밤에는 요부인 여자들에게 환장하듯이 중년 여성들도 낮에는 자상하고 부드러운 남자가 밤에는 헐크로 변해서 본인을 홍콩으로 보내주는 남자들에게 환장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바깥 양반들은 낮에는 밥상을 엎을 정도로 센 척하다가 밤만 되면 3초 컷으로 끝나버리니 중년 여성들이 한눈을 파는 것입니다. 또 중년이 되면 남성들도 에스트로겐 호르몬의 분비가 많아지면서 갱년기가 오면서 소심해지고 여성화되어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성들은 더욱더 중년의 나이에 남성미가 넘치는 사람에게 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새벽에 1시간씩 운동을 하고 있고 무극보양뜸을 16년째 떠오고 있고 명상을 통해서 정말 강하지만 부드러운 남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외로운 분들 꼭 연락주세요. 일곱 번째, 믿음직한 남자. 남아이런 중천금 남자는 약속한 한마디의 말을 중히 여겨야 한다. 이렇게 본인이 뱉은 말은 책임을 지는 남자와 지내는 여성들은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직한 남성에게 여성들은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지 않고 그 사람이 했던 약속은 꼭 지키기 때문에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남자에게 매력을 느낍니다. 이렇게 약속을 잘 지키는 남자는 일단 부지런하고 성실합니다. 본인 몸이 부서져도 가족들 밥은 안 굶길 것입니다. 이렇게 믿을만하고 책임감이 강한 남자에게 여성들은 본인의 남은 인생을 베팅합니다. 여덟 번째, 유머러스한 남자. 여러분, 인문학 심리학에 관한 이야기를 다룬 유튜브 채널이 정말 많이 있는데 정말 부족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분들의 댓글을 하나하나 읽어보면 내용은 진중한데 재미있게 이야기를 잘 풀어냈다고 호평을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중년의 나이가 되니 몸도 아파오고 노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하루하루 힘들게 살아가고 고민만 늘어나다 보니 정말 웃을 일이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 남자를 만났는데 매일 주식 이야기, 우울한 정치 이야기를 하니 그녀들은 그와 만남의 횟수를 점점 줄여갑니다. 정치, 경제 이야기는 대화 코드 맞는 친구들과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성들과 대화를 잘 이어나가는 편인데 그 이유는 그녀들의 니즈를 잘 충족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녀들과 주로 나누는 대화는 이런 것들입니다. 보톡스 잘 놓는 곳, 필러 싸게 여러 방 놔주는 병원, 실 리프팅, 안면, 거상술 잘하는 병원이나 살 빠지는 운동이나 다이어트, 정보 등 여성들이 좋아하는 관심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 대화가 끊이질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검색을 통해서 직접 병원에 전화해보거나 주위 사람들에게 물어보고 그것도 귀찮으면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가끔은 진중한 모습도 필요하지만 그녀를 만나면 항상 즐겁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 열정적인 남자. 열정, 어떤 일에 열렬한 애정을 가지고 열중하는 마음. 열정이 있는 남자는 연애를 할 때도 애정을 가지고 열중하는 마음으로 임합니다. 밥 한 끼를 먹어도 그녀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서 맛집으로 검색을 해보고 그녀의 동선까지 고려해서 식당을 초이스합니다. 서로 바쁜 시간을 냈기 때문에 데이트 중에 핸드폰을 보거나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그녀에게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웃게 만듭니다. 또 자기 일에도 열정적인 남자는 그 분야에서 상위 10% 이상입니다. 어영부영 일하지 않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자기 일에 열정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정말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왜냐고요? 중년이 되면 만사가 귀찮고 몸도 아프고 힘들다 보니 대부분 그냥 그럭저럭 대충 시간을 보내면서 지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은 부지런해서 매일 운동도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못생기고 키 작고 돈이 없다고요? 그렇다면 열정의 수치를 오늘부터 당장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10번째, 존경할 수 있는 남자. 내 남자인데 존경심이 우러나오는 사람들은 일단 인성이 100점입니다. 어릴 적 가정교육을 잘 받은 것은 물론 스스로 독서와 운동, 명상 등을 통해서 중년에도 꾸준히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닦으며 매일 솔선수범하며 부지런하게 지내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행복하고 매력을 느낍니다. 연진이 신랑 민철이는 매일 술 마시고 소리 지르고 밥상을 엎는 게 일상이지만 동훈이 신랑 발전소장은 퇴근 후 그녀와 따뜻한 허브티를 한 잔 마시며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고 오늘 기분이 어떤지, 우리가 아닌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루하지 않게 그녀가 좋아할 만한 이야기 거리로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속상한 일이 있었다고 이야기했더니 내 말에 공감을 해주고 내 속상한 마음을 달래주고 어루만져 주더니 기분 상하지 않게 그 일에 대한 해결책을 말해줍니다. 이러니 여자들이 한때 저에게 환장을 했었습니다. 11번째, 부지런한 남자. 앞서 10가지를 잘 해내는 남자들의 공통점입니다. 정말 부지런합니다. 게으른 사람들은 앞선 10가지 중 단 한 가지도 제대로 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키 작고 못생기고 뚱뚱하다면 부지런이라는 무기를 오늘부터 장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연애뿐 아니라 여러분의 모든 생활이 점점 좋아질 것입니다. 마지막 11번째, 코드가 잘 맞는 남자. 화성인 남자 금성인 여자라는 책이 있습니다. 남자 여자 모르고 여자 남자 모릅니다. 그만큼 같은 사람이지만 생각과 가치관이 성별에 따라서 정말 다릅니다. 지금 바깥 양반이 220볼트라면 잘 살고 있겠지만 21세기에도 110볼트인 남자들이 있습니다. 코드가 맞지 않으니 잘 살 리가 없습니다. 말도 안 통하고 똥고집만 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드나 케미가 잘 맞는 사람을 만나면 티키타카가 되면서 그냥 즐겁습니다. 지금 중년에 만나는 주변 친구나 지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잘 살고 못 살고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코드가 맞다 보니 그냥 즐겁습니다. 여성들도 남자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몇 마디 이야기 나누어 보니 정말 코드가 잘 맞아서 매력을 느끼는 경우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 코드 부분은 센스 있는 남자와도 일맥상통하는데 이런 남자들은 여자들이 원하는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읽어냅니다. 나는 등이 가려운데 바깥 양반은 내 허벅지를 긁고 있으니 자기 등을 긁어주는 사람에게 팬티를 내리고 등을 내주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중년 여성들이 좋아하는 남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다 말씀드리면 24시간이 더 걸리지만 그 중에서 제일 핵심만 뽑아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만사가 귀찮은 중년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이렇게 결심했을 것입니다. 그래, 혼자 살자라고 말입니다. 이런 분들은 연애할 생각 마시고 당장 책상을 고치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남은 40년 50년 동안 좋은 인연을 맺어서 행복하게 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모든 노하우를 한 번에 다 하기는 힘들겠지만 크게 돈 들어가는 일은 없으니 조금만 부지런 떨어서 애쓰다 보면 어느새 매력 있는 그녀는 나의 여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해남 땅끝 마을 사시는 93세 김만복 할머님의 말을 끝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젠장, 그때 보리밭에서 빤스를 벗는 게 아니었어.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중년 연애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발전소장님처럼 완벽한 중년 남성은 어디 가면 만날 수 있죠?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안 남기면 다음 생에 지금 바깥 양반 또 만나.